아이, 남자애구나, 남자애.
아유, 좋아.
남자애는 좋아하긴 하지. 아이고, 자, 이러면 안 돼.
오, 냄새 맡으라고 해주네. 아이고, 좋아.
아, 저, 울면 안 돼. 애기, 애기 잉지. 몇 살이에요?
7살이야.
아, 우리 애기 8살.
얘는요? 아이고, 연세가 있으신데 이렇게 활발하시구나.
이상하게 암놈 보면은 물고, 아이고, 조심해야 돼.
여자예요?
예, 우리 애기 여자애.
어.
그래서 순놈들한테는 잘 안 덤비는데, 어떻게 알고 안 덤벼요. 아, 가만히 있네, 애기가. 아유, 가자, 가자, 이제. 그만. 아, 가자, 가자. 가자. 아유. 아, 오늘 친구들 많이 만나네. 아이고, 아이고. 야.